이 잔챙이는 일본 놈이지? <laughs>
어, 애벌레 자체가 크기가 틀리다, 야.
지금 한 십 킬로미터 작업했나 보다, 십 킬로미터. 오우.
야, 애벌레 굵기가 틀려.
어우, 좋다.
그리고 음. 이거 집 벌들이 크다 보니까 이 그 뭐라 해, 소반에 구멍 그 있잖아, 벌 저기 자체가 크기가 틀려.
음.
소반 크기가 틀려. 그리고 애벌레 소반 무게가 틀려.
오, 좋다. 오, 벌이 굵기가 강하고 여기는.
어, 얘네들 진짜 크기가 틀려. 어, 어, 진짜 크다.
장수만 작업한 겁니다, 장수만.
당황했어, 얘네들.
우리 이거 한 단은 이십 미터, 오십오 눌러라.
야야야, 야, 어, 씨. 너, 씨.
아씨. 됐어?
아니, 아직도 올리고 존나 빨라, 이씨. 백 퍼센트 다 깨어날 뻔했어. 어, 이 소반은 백 퍼센트 다 깨어날 뻔했어.
응?
놔두면 다 껴넣.
근데 이게 오늘 작업량 삼십 킬로미터. 이 정도 작업을 해줘야, 야, 했겠구나. 응? 애벌레 몇 킬로 되겠는걸?
야, 이것만 보여주면 저기가 안 나오잖냐?
응?
냉동실에 있는 것까지 같이 연결해갖고, 아니, 이거 찍고 연결해갖고 냉동실도 같이 찍어줘.
그럼 엄청 많은데? 그럴까, 그럼?
그럼 한 쟁만 더 있는데. 야, 삼십 킬로미터 작업해갖고, 씨, 한 쟁만만 나오면.
아이, 그래. 다 나와요?
오케이.
자,
자, 장수 십 단입니다. 이야, 한번 보십시오. 상체 크기만 합니다.